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라도 무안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주변 풍경은 이렇게 생겼어요. 길도 좀 예쁘고 시골집을 당연히 봐야겠죠. 여길 이 집을 보러 갈 거예요. 내려가는 길은 이렇게 생겼어요. 저기서부터 올라왔어요. 너무 더워. 딱 보니까 빈집이에요. 안채 바깥채로 이루어진 집인데 농사 짓다가 떠나신 거죠. 옆에 뭐 기계는 있긴 한데 뭐 기계도 빈 기계인 것 같고, 와, 어떻게 집이 이렇게 바뀌었을까. 옛날엔 시골은 옛날에 뭐 육십 년대, 칠십 년대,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유리가 귀하니까 나무로 그냥 유리창을 대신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앞에는 이렇게 텃밭이 있고요. 텃밭이 좀 놀고 있네. 놀면 뭐 하겠어요, 그렇죠? 뭐 하나 심어야지. 어쨌든 시골집 아깝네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